수능형 변형 문제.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는 정사각형을 떠올리세요. 여기가 수직이면 원의 중심에서 접점, 수직, 중심에서 접점까지 연결하면 수직, 반지름의 길이 서로 같고요. 그럼 여기가 정사각형이 나와요. 정사각형, 대각선, 직각 이등변 삼각형 나오고요. 이렇게 대각선 길이 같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란 1대 1대 루트 2 비율이라는 거. 자, 문제에서 원의 중심이 3,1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이 있는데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더니 수직이래요. 자, 반지름 구해보면 수직, 접점의 수직, 접점의 수직, 반지름 길이 같아서 중간에 정사각형. 자, 이 점 두 개 연결한 이 길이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어요. 1대1대 루트 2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이 두 점 사이 거리 제곱은 R의 제곱 더하기 R의 제곱, 2R의 제곱이에요. 거리 제곱이니까 루트하지 않고 X끼리 빼서 제곱, Y끼리 빼서 제곱, R의 제곱은 2로 나누니까 10, 반지름 R은 루트 10. 정답은 5번.